안녕하세요, 맹구입니다. 오늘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께서 제가 활동하고 있는 동호회에 가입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오늘 친벙에 그분께서 참석을 하신다고 하셔서 그분과 함께 금강 수목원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엑스포 시민광장 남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아, 예.
어, 생각보다 멋지시네. 연예인이.
<laughs>
오늘 가는 코스가 빡세요?
마티고개 가보셨어요?
네.
바람지도 가보셨고?
네.
그럼 충분하세요.
아, 이렇게 만나뵙게 되니까 영광입니다.
<laughs> 제가 막 혼잣말 하더라도 <laughs> 그냥 아 뭐 하나보다 그냥 하세요. 반석동 방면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엑스포 다리를 건너서 좌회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 할 거예요. 서행, 좌회전, 좌회전해서 좌측 자전거 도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좀 많이 탈탈거리네요. 볼! 볼 있어요. 금강 수목원은 남문에서 출발해서 반석동까지 자전거 도로를 타고 십 킬로미터를 가서 세종시 항나래교까지, 지난번 영평사 길안내에서 갔던 길로 국도길을 따라 십이 점 육 킬로미터를 간 후 세종시 항나래교에서 오늘의 반환점인 금강 수목원까지 세종시 자전거 도로를 타고 오 점 사 킬로미터를 가서 반환을 하여 대전 방면으로 성덕교까지 오 점 사 킬로미터를 가서 거기서 우회전을 하여 반석 방향으로 점 육 킬로미터를 되돌아가서 반석역에서 남문까지 십 킬로미터 되돌아온 코스입니다. 총 거리는 약 오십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자전거 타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거 자전거 일월 달에 받아가지고
아, 예. 어, 잠시만요. 안 들렸어요. <laughs> 일월 달에 받으셔가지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일월 달에.
어, 그때부터 타신 거예요?
네, 사 개월 기다렸어요.
아, 혹시 유튜브를 평상시에 보시던 거예요?
근데 저는 뭐 대청댐 가는 길을 이제 차 타고 많이 다녀봤으니까 있다는 거는 알았는데 딴 데를 가보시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저 그 제주도 가는 방법 그 질문 했었는데 유튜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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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제가 아이디는 다 기억을 못하지만 그래도
원래 팬은 스타를 기억해서
<laughs> 근데 내용은 기억해요.
네, 어, 엄청 그래서 감동받았었어요. 아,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는구나.
<laughs> 아, 폴. 여기서 우회전.
아, 이 우회전을 라이브로 찍으시는
<laughs> 그러면 어느 영상을 제일 처음 보셨어요?
제일 처음 본 거는 대청댐.
아, 대청 때. 네.
왜냐면은 이제 초보 탈출해가지고
아, 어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차로만 가봤지 자전거로는 안 가봤으니까 못 모르고 막 가다가 마지막 그 물문화관 올라갈 때 내렸어요.
네. 아, 아, 거기는 그럴 수밖에 없죠. 처음에 가는데 뭐 어떻게 한 번에 올라가요? 그러면 야간 라이딩은 해보신 적이 없으시겠다.
어, 아는 동생들 두 명하고 해가지고 대청댐 또 갔어요, 이번 주에. 어, 그때는 물문화관 보고 올라갔어요.
아, 그러네요.
아, 내가 또 성장했. <laughs> 아, 밤에 타니까 너무 좋던데.
그죠?
예.
이게 야라의 묘미가 있어요.
그, 맹구님 영상에 뭐 그거 가로등? 무드등?
아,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는 길 거기요. 장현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장현교를 지나면 머리 위로 다리 두 개, 하나, 둘, 좌회전, 서행, 우회전, 궁동 이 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반석까지 가는 길을 많이들 아시기 때문에 오늘은 구독자분이랑 얘기나 하면서 가겠습니다. 지금은 죽동 대형 칸타빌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티, 바람재, 조동 이렇게 가보신 거예요?
그때 거기 거기 너무 힘들었어요.
아, 지프제? <laughs> 아, 지프제 좀 사람 힘들게 하죠. 이게 타면서 연륜이 생기는 게 코스를 이제 몸으로 만약 익히게 되면은 지프제 코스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서 본인이 완급 조절을 가능하게 돼요. 아이고, 뭐래 뭐래 그래.
맹구님은 어디 코스 제일 좋아하세요?
아, 저는 추동.
어디?
추동이라고 그 대청댐 가다가, 예, 예, 지금 이 동호회에 처음 나오신 거예요?
수동. 그렇죠.
아, 그럼 간단하게 그냥 수식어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런 거는 이제 좌회전, 우회전 방향 지시하는 거고요. 이거는 앞에 뭐 장애물이나 이런 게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런 것도 영상 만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제가 찍을 수가 없으니까 <laughs> 누군가 앞에 한 명 세워놓고서는 해야 되는데, 지금은 반석동을 가기 위해서 성림마을 일 단지 인근 하기 이 교로 가고 있습니다. 우회전. 여기서는 내려서 걸어서 올라갈게요. 여기를 세종호수공원 할 때 그냥 타고 올라갔었어요. 네. 올라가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괜히 이거 따라하겠다고 하다가 여기 좀 위험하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때 이후부터는 내려서 가는 걸로.
그 때문에 넘어진 적 있으세요?
아, 있죠.
아, 있으세요?
네, 저는 제가 그 자전거 시작할 때만 해도 주변에 클릭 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무 정보 없이 그냥 무턱대고 산 거예요. 그래서 엄청 넘어졌어요. 근데 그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왜 자전거가 페달이 안 굴르면 넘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사람이 이거에 집중하다 보면은 페달을 안 굴러요. 그러니까 뺄 때 페달을 굴르면서도 뺄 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안 까먹으면은. 일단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잠깐 기다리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진 한번 찍죠. 하나, 둘, 셋. 저기 새로 나오신 분이 두 번째 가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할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반석역 오 번 출구를 지나고 있습니다. 반석역 오 번 출구를 지나면 앞에 다이소에서 우회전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우회전! 다이소에서 우회전해서 이래식물원 방면으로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이래식물원 방면 이렇게 스타트를 알리는 것 같은 길을 지나서 여기 속도 삼십 킬로미터 제한 안내판에서 좌회전! 내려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도시철도 외삼사업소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오르막길! 말하랴 안내하랴 바쁘네요. 모래모래 자갈 조심! 여기 외삼사업소 방면에서 도로길이 나오면 좌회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회전! 서행!
음, 계속 직진해서 횡단보도 하나는 건너고 우측으로 우회전 하겠습니다. 지금은 마티고개 갈 때 가던 카페용담 삼거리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서 동해원 짬뽕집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고속도로 기억나시죠? 제일 한산교 턱! 여기서부터는 세종시예요. 턱! 아, 날씨도 좋고 좋네요. 이렇게 분기점 없이 계속 직진해서 오면 카페 용담 삼거리가 나오죠. 카페 용담 삼거리에서 바람재 역방향 가듯이 지난번 영평사 길안내 갔듯이 직진해서 가겠습니다. 턱! 카페 용담 삼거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카페 용담 삼거리를 지나서 계속 직진해서 감성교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바람재 역방향 가기 전에 나오는 미림슈퍼 기억나시죠? 그 미림슈퍼로 넘어가는 교량이 감성교입니다. 터널을 지나서 이렇게 쭉 직진해서 오면, 오, 물! 여기 항상 물이 있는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다리가 감성교예요. 감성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감성교를 지나서 도암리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앞에 지난번 영평사 갈 때 보였던 감성초등학교 보이시죠? 이쪽 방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감성식당을 지나서 서행, 좌회전, 도암리 방면으로 좌회전 하겠습니다. 우회전. 이렇게 우회전해서 직진하다 오면은 도암리 방면으로 좌측으로 가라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회전 하겠습니다. 서행, 좌회전. 이렇게 좌회전을 해서 도암교를 지나서 가겠습니다. 도암교를 지나서 우회전해서 가겠습니다. 우회전! 지난번 지나갈 때는 여기가 황금빛 벼 천지였는데 지금 갈대인지 억새밭인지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직진해서 성덕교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앞에 호남고속철도 보이시죠? 대전 세종 순환코스에서 말씀드렸던 그 호남고속철도가 여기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호남고속철도를 지나간다라는 느낌으로 이 인터체인지 같은 길에서 서행, 우회전! 이렇게 호남고속철도를 지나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직진해서 오시면 우측에 보이는 다리가 성덕교예요. 성덕교로 건너가겠습니다. 우회전, 성덕교 건너가겠습니다. 이따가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 성덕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서행, 좌회전. 이게 영평사 갈 때 지나갔던 길이에요. 저 성덕교가 사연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찾아보셨어요 혹시? 아니, 보통 잘 안 찾아보실 것 같아요. 여기가 옛날에, 근데 이런 얘기를 유튜브에다 얘기하는 게 좀 그래서 검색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지금은 세종시 항나래교 인근 숲대 근린공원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서행, 우회전 할게요. 숲대 근린공원을 지나고 있습니다. 영평사 갈 때는 앞에 항나래교 위로 올라갔었죠. 이번에는 항나래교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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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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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이. 아, 죄송, 죄송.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당황했네요. 이렇게 해서 세종시 자전거 도로로 진입하겠습니다. 금강 하굿두 방면, 여기도 금강 자전거 종주길이에요. 그럼 이 자전거 도로를 타고 금강 수목원 인근 불티교까지 오 점 사 킬로미터 가겠습니다. 확실히 자전거 도로라 좀 탈탈거리네요. 이렇게 한 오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갈 거예요. 그럼 이렇게 오다 보면 다리가 보여요. 우측에. 이 다리가 금강교입니다. 금강교. 금강교에 오면 지난번 대전 세종 순환코스와 동일하게 데크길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 데크길로 지나가겠습니다. 데크길 진입하겠습니다. 아, 데크길을 지나면 바로 오르막길이 나옵니다. 천천히 잘 보고. 한적한 시골길이네요. 바람 맞으면서 가는 게 참 시원합니다. 그럼 이렇게 계속 직진하다 보면 앞에 쉼터도 있습니다. 잘 해놨죠? 이 길은 예전에 길 안내 영상은 아니지만 동호회 동생들이랑 같이 다녀온 마곡사 라이딩 영상에서 지나갔던 길입니다. 이게 지금 금강 자전거 종주길이에요. 그래서 이 길 따라서 계속 가면은 군산 나와요. 군산. 네. 아, 너무 예쁘네요. 부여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친자연적인 길을 지나 불티교까지 가는 겁니다. 영상에서는 실물보다 멀리 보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겠지만 지금 제 눈에는 보입니다. 앞에 불티교. 여기 불티교까지 오면은 거의 다 온 거예요. 반환점인 금강 수목원까지 이렇게 자전거 길을 따라서 가면 앞에 오르막길을 지나 금강 수목원이 나옵니다. 좌측으로는 불티교가 보여요. 턱! 아휴, 금강 수목원 도착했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돌아가야지 이제 또. 이게, 예, 조금 가다가 뭐 여기야 뭐 치고 나갈 거니까.
아, 연달아 있어요?
언덕에선 기다려줘요.
아, 네.
언덕에서 출발할게요. 여기서 도로길 따라서 금강 수목원 정문을 지나 성덕교 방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성덕교까지 약 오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가는 길에 어필이 두 개 있습니다. 금강 수목원 매표소를 지나고 있습니다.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 앞에 막다른 길에서 우회전해서 가겠습니다. 우회전! 그럼 이렇게 우회전해서 오면 바로 제너머제가 시작됩니다. 거리는 약 칠백오십 미터에 평균 경사도는 팔 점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휴,
아야, 뭐가 지나갔냐?
글쎄, 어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아유, 보셨어요?
올라가지. 어제 좋은 속도가
와, 잘 타시는데요?
제가요?
네. 아유, 이거 평지 한번 이렇게 나오면은 저렇게 <laughs> 앞에 보이시죠?
네.
팔 퍼센트대가 호락호락하진 않습니다. 아유, 이럴 때 구독자님 챙겨주는 저 생색내기 쉬엄쉬엄 가겠습니다. 좀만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보자, 보자.
<laughs> 끝이 보이죠, 그래도?
아, 제 끝이에요?
네, 칠백오십 미터니까 짧아요.
아,
오케이, 댄싱! 댄싱! <laughs> 댄싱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여기 홍차마루 카페가 나오면 uphill을 다 올라온 거예요.
어.
제 넘어 제. <laughs>
뒷모습, 뒷모습이 이렇게 정겹적이.
어, 근데 아까 보셨죠? 와, 막 치고 나가는데, 야, 무섭네. 멋있어요, 멋있어. 직진이요, 계속. 직진, 직진인데 한 요 정도 돼요. 다음 것도. 당고개. 너무 오래 쉬면 퍼지니까 출발할게요.
가시죠.
다시 출발해보겠습니다. 여기 계속 다운힐이 이어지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 하! 이렇게 다운힐을 내려오면 바로 당고개가 시작됩니다. 거리는 약 칠백삼십 미터에 평균 경사도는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마스크 끼고 너무 힘드네요. 평균 경사도는 팔 퍼센트인데 눈에 보이는 각은 십이 퍼센트가 자주 보여요. 당고개에 다 올라왔습니다. 아유, 물 한 번만 마시고 가죠. 평지만 타다가 그래도 uphill 하나 끼니까.
이제 좀 산 거 같네.
예, 그죠.
네, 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내리막길 가다가 아까 제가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 라고 했던 그 교량천, 거기서 우회전해서 갈 거예요.
아, 네.
그럼 출발할게요. 다운힐 조심하세요. 이렇게 조심히 다운힐을 내려온 다음 터널을 지나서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방금 전 다운힐도 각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당고개 넘어서도 살짝 오르막길은 있습니다. 아이고, 뒤에 좀 붙이고 갈게요. 앞에서 우회전! 성덕교에 도착했습니다. 성덕교에서 우회전해서 가겠습니다. 우회전. 아까 넘어갔던 호남고속철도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처음 보이는 좌측 샛길로 좌회전 하겠습니다. 좌회전. 이렇게 호남고속철도 밑으로 다시 지나가겠습니다. 좌회전. 아, 바람 많이 분다. 다 논밭이에요. 좌측으로는 뚝도 보이고.
이렇게 직진해서 다시 도암교로 건너가겠습니다. 좌측 다리. 좌회전! 방금 전 성덕교에서 반석까지 되돌아가는 길 십 점 육 킬로미터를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온 길로 그냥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반석까지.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열한 시인데 확실히 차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오늘 코스 총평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금강수목원을 가기 위해서 지난번 영평사 길안내로 갔던 국도길을 통해서 세종시를 지나 금강수목원까지 다녀왔습니다. 영평사 코스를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종시 항나래교까지 크게 힘든 구간은 없습니다. 금강수목원에서 대전 방면으로 복귀하실 때 두 개의 고갯길이 있기 때문에 그럼 그 두 uphill의 총 거리 합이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평균 경사도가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바람재가 일 점 오오 킬로미터에 평균 경사도 팔 퍼센트죠. 바람재를 두 번 나눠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구간만 힘들게 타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되돌아가는 길이 지난번 바람재와 마티고개 복귀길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이후 복귀길은 다들 아실 거예요. 오늘은 잘 보고 온 구독자분도 계시기 때문에 챙겨드려야 하기도 하고 여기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제가 밀바를 경험시켜 드릴게요.
일바요? 오, 오, 날라가. <laughs> 아, 이런 거구만. 오, 너무 빨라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라이딩한 소감 같은 거 물어보면 마무리가 되는데 구독자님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자만추를 위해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조심히 들어가세요.
너무 즐거웠어요.
예. <laughs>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떠나 보내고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걸려요? 편집하고 하는데 시간이?
한 팔 분짜리 만들 때는 그래도 이틀 걸려요, 생각보다.
아, 진짜요?
네. 왜냐면은 오늘 찍고 쉬다가 출근했다가 여섯 시에 퇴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영상 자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고 다음날에 이제 자막 치고, 그렇게 하면은 짧은 거는 그렇게 걸리고 이제 막 십몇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삼 일 막 이렇게 걸리는 거죠. 그래서 평일에 <laughs> 야라를 못 해요. 자전거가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주객이 전도되는 거예요.